이천이십오 년 LG전자 많이 필린 퓨리케어 공기청정기. LG전자 퓨리케어 삼백육십 도 공기청정기 플러스 크리미스노우 에이에스 삼공삼 디더블유에프에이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. 백 제곱미터 위 넓은 공간을 커버하며 삼백육십 도 청정 시스템으로 구석구석 공기를 깨끗하게 정화합니다. 에이아이 맞춤 기능으로 자동 운전 모드 전환이 가능해 편리함을 더했죠. 미세먼지, 초미세먼지 농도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 또한 큰 장점입니다. 특히 피엠 영 점 일 센서를 통해 세밀한 감지가 가능하며 필터 교체도 간편하게 이루어집니다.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은 이 등급으로 조금 아쉬운 점이지만 강력한 청정 효과와 저소음 작동으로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. 전체적으로 건강하고 깨끗한 실내 공기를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LG 공식 판매점의 퓨리케어 삼백육십 도 공기청정기 히트 에이에스 일오삼 에이치더블유더블유씨는 슬림한 디자인과 삼백육십 도 필터로 공간 활용이 뛰어난 제품입니다. 미세먼지와 유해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하여 깨끗한 실내 공기를 제공합니다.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한 조용한 작동 소음과 LG 싱크앱 연동 기능은 더욱 매력적입니다. 정품 필터의 용이한 구매 또한 큰 장점이며 건강을 생각하는 가정에 꼭 필요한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디자인과 성능 모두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. LG전자 퓨리케어 오브제컬렉션 에어로퍼니처 공기청정기는 디자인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. 십구 점 팔 미터 이 위 공간을 커버하며 에이아이 맞춤 기능과 초미세먼지 제거 능력이 뛰어나죠. 비에이에프 인증을 받은 만큼 신뢰할 수 있는 성능을 자랑합니다. 또한 앱 업그레이드 기능으로 최신 기술을 유지할 수 있어 편리함이 더해집니다. 소음도 비교적 조용하고 이동이 간편해 실용적입니다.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는 세련된 디자인으로 집안의 분위기를 한층 높여줄 것입니다. 가성비도 적당하니 안심하고 추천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